스테인리스 도마. 모든 요리는 좋은 도마에서 시작된다. 내가 좋은 도마를 찾아 헤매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지 뭐야? 양면 스텐 도마라길래 바로 리뷰해봄. 엔젤쿡 다용도 양면 스텐 도마인데 양면으로 사용할 수 있어서 진짜 실용적이야. 스테인리스로 만들어져서 위생적이고 튼튼해 보임. 무엇보다 디자인이 깔끔하고 고급스러워서 주방에 놓으면 간지가 남. 크기도 딱 적당해서 사용하기 편리하더라고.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? 나는 다음에 또 사고 싶으니 추천. 내가 도마를 찾아 헤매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지 뭐야? 양면으로 쓸 수 있다길래 바로 리뷰해봄. PONTE 스테인리스 316 양면 도마인데 구성품이 도마랑 스테인리스 전용 타월까지 있음. 양면으로 사용할 수 있어서 하나로 두 개 효과. 완전 실용적임. 2023년 5월에 출시됐다는데 신상 느낌 제대로 나지 않음? 내구성도 좋고 세척도 간편해서 요리할 때 진짜 편할 듯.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? 나는 다음에 또 사고 싶으니 추천. 내가 도마를 찾아 헤매고 있었는데 이걸 발견했지 뭐야? 스테인리스라길래 바로 리뷰해봄. GUNU 304 스테인리스 양면 도마인데 가로 길이가 무려 50cm라서 엄청 넓고 사용하기 편함. 양면으로 쓸 수 있어서 위생적으로도 good good. 거치대는 없지만 도마 자체가 튼튼해서 괜찮더라고. 스테인리스 재질이라 내구성도 짱짱하고 물기에도 강함. 여러분이라면 산다 안 산다? 나는 다음에 또 사고 싶으니 추천.